왜목경양식.
집을 좀 개조해가지고.
스프가 나오고 빵이 나옵니다.
그래서
세 명이서 오면 최소한 다섯 개를 먹어줘야 합니다.
요즘에
로제 파스타,
이 정도 수준이라면 이런 거 다 세워야 되잖아.
얘가 토마토 파스타,
아, 못해, 못해. 못해, 못해.
아, 이- 가는데 아, 돈가스가 너무 맛있어 보이는 거예요.
얘가 함박스테이크, 얘가 왜목
응.
유명한 책임, 저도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먹을래요?
돈가스,
<laughs> 돈까스 드시죠.
열 번 나와, 열 번.
얘가 로제, 얘가 토마토, 얘가 오므라이스입니다. 함박이 상, 상당히 맛있습니다.
수제 느낌 난다고 할까? 독특하다는 맛.
음, 엄청 부드러워.
음,
맛있죠, 함박. 음,
가진다고.
얘가 왜목 돈까스. 음, 어, 맛있나, 이거? 오므라이스. 왜목 크림 커피. 오, 위에 크림만 먹어봤는데 맛있네, 달달. 왜목경양식을 갔습니다. 당진 돈가스 함박스테이크 맛집입니다. 충남 당진시 석문면에 있고요. 지도에서 위치 참고하세요. 함박스테이크, 돈가스, 파스타, 오므라이스, 커피 맛집이고요. 매주 월요일과 둘째 주 화요일 정기 휴무입니다. 브레이크 타임은 없고요. 오전 열한 시부터 오후 여덟 시까지 하고요. 일곱 시 반이 라스트 오더입니다. 연인이나 부부, 어린이와 부모가 가기에 딱 좋은 장소고요. 실내 디자인, 분위기, 배경음악 아주 괜찮습니다. 이 근처에 이 정도의 가게가 없어요. 이렇게 생겼습니다. 주요 메뉴 금액인데요. 함박스테이크 만 사천 원, 왜목 돈가스 만 원, 치즈 돈가스 만 이천 원, 파스타는 구천 원에서 만 원 사이고요. 오므라이스는 구천오백 원, 커피는 사천 원에서 오천오백 원 사이입니다. 메뉴판 참고하세요. 저는 세 명이서 가서 다섯 개 시켜서 최근에 먹은 적이 있고요. 그 전에도 몇 번 갔습니다. 보통 인당 점 오 개에서 두 개 정도 먹으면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양이 좀 작아요. 내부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스프가 기본적으로 나오고요. 빵도 나옵니다. 빵 맛있어요. 맛있게 생겼죠? 돈가스, 파스타, 함박스테이크, 오므라이스. 먼저 함박스테이크 사진으로 보시면 이렇게 생겼습니다. 어, 아주 맛있어요. 부드럽고 이, 이 음식점에서는 함박스테이크가 가장 맛있습니다. 다음은 돈가스고요. 돈가스도 맛있습니다. 돈가스만 먹으러 갈만합니다.
파스타예요. 파스타, 파스타도 맛있습니다. 로제 파스타하고 토마토를 최근에 먹었는데 맛있더라고요. 오므라이스입니다. 오므라이스, 이것도 괜찮긴 한데 다른 메뉴에 비해서 조금 아쉽습니다. 특히 함박스테이크에 비하면 오므라이스는 조금 많이 아쉽습니다. 커피를 먹었는데요. 커피도 종류가 많아요. 저는 이제 왜목경양식이라는 커피를 또 최근에 먹어봤습니다. 달달하면서도 맛있더라고요. 이전에 갔을 때도 사진인데요. 이거는 치즈 돈가스. 네, 치즈 돈가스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치즈 돈가스도 맛있죠. 치즈 돈가스. 함박스테이크입니다. 함박스테이크. 이 둘 중에서도 물론 함박스테이크가 더 맛있습니다. 혼자 가서 치즈 돈가스와 함박스테이크 두 개 먹었어요. 인당 두 개는 기본입니다. 그럼 우리 영상으로 보시죠. 여기가 왜목경양식 맛있습니다.
뭐였지?
어, 안 매운데?
자기가 제대로 하겠다고.
스프가 나오고 빵이 나옵니다.
그래서 헤드셋을 사야 되는데 또
콜라 하나 시키면 캔으로 나오네요. 세 명이서 오면 최소한 다섯 개를 먹어줘야 합니다.
요즘에
로제 파스타,
이 정도 시공이라면 이런 거 다 세워야 되잖아.
얘가 토마토 파스타,
아, 못해, 못해. 못해, 못해.
아, 이- 가는데 아, 돈가스가 너무 맛있어 보이는 거예요.
얘가 함박스테이크, 얘가 왜목
응.
유명한 책임, 저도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먹을래요?
돈가스,
<laughs> 돈가스 드시죠.
열 번 나와, 열 번.
얘가 로제, 얘가 토마토, 얘가 오므라이스입니다. 함, 함박이 상, 상당히 맛있습니다.
확실히 약간 수제 느낌 난다고 할까? 좀 독특하다는 맛.
음, 엄청 부드러워.
음,
맛있죠, 함박. 음.
가진다고.
얘가 왜목 돈가스. 음, 어, 맛있네, 이거.
그래서
오므라이스.
저도 부러워.
음, 이거 괜찮네. 얘는 물이 조금 많은 타입이네.
근데 진짜 거기서
이게 왜목, 왜목 크림 커피 아이스입니다.
와, 씨.
아이스, 아이스밖에 안 돼요. 왜목 크림 커피. 오, 위에 크림만 먹어봤는데 맛있네. 달달.
당진 왜목경양식 후기입니다. 함박스테이크가 가장 맛있고요. 돈가스도 맛있습니다. 파스타 맛은 뭐 보통이고요. 오므라이스는 약간 아쉽습니다. 커피 맛있고요. 음식 시키고 나서 후식으로 커피 먹으면 약간 할인해 줍니다. 그리고 실내 디자인, 배경음악 좋고요. 가격이 적당하거나 약간 저렴한 편입니다. 근데 양이 적어요. 그만큼. 그래서 인당 하나 먹으면 부족하고요. 인당 두 개 정도, 성인 남성은 인당 두 개 메뉴를 먹어야 된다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래서 혼자 가서도 두 개 먹었고요. 두 명이서 갔을 때는 네 개 먹었습니다. 아, 세 명이서 갔을 때는 다섯 개 시켜서 먹었습니다. 어쨌든 인당 두 개 메뉴는 먹어야 한다. 이렇게 보시기 바랍니다. 먹는 게 남는 겁니다. 우리 잘 먹고 다닙시다.